이 꽃이 백합입니다. 백합도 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 꽃말은 순결, 변함 없는 사랑이라고 합니다. 이거 저 멀리 지중해 동부에서 왔습니다. 이거 전맥은 여름 연고를 만들고요. 꽃과 뿌리는 에센스 오일을 만들고 뿌리는 또 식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 꽃은 향수를 만들고 이게 벌을 끼얹는 백합입니다. 제가 뭐 듣기로는 이 백합 갖고 마취제도 뭐 만든다 하고 하더라고요.
배난 없는 사랑이랍니다.
이걸 향이 너무 좋으니까 계속 맡으면은 마취가 된대요.
백합입니다.
뭐 나는 마취가 돼 보지를 않아 갖고 모르겠는데 향은 억수로 좋아요, 진짜로. 이거 산엔 그 산나리하고 비슷합니다. 이거 산나리는 그 점박이가 있고 참나리라고 하는데 참나리는 아직도 꽃이 안 폈습니다. 이거 꽃이 피면 그것도 올리겠습니다. 이것도 이거 뭐지, 백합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공원에도 군데군데 이걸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새소리도 나고 아주 좋습니다. 이 공원에는. 응. 저 핑크색도 있습니다. 이거 핑크색도 있고, 아또 점박이, 점박이나 이런 건 아직도 안 폈습니다. 이거 뿌리가 이제 저거 뭐지, 캐면 이제 마늘 같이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어, 저거 올라가지 말았고 줄을 쳐놨는데도 그 바위가 큰 게 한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저 올라가지고 저 위에 복판에서 보이는 거는 지하철 그 환풍기 저겁니다. 그 가오로만 심어놨어요. 저 안에 들어가서 찍으면 참 좋는데 그거는 못 가게 줄을 다 쳐놨습니다.
그리고 이거 그 칸칸마다 이렇게 꽃을 요거 나를 심어놨는데 시간 되면 일주일마다 또 다른 데 피고 일주일마다 다른 데 피고 하더라고요. 그 나중에 또 작년에는 여기서 실방을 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음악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갖고 다 잘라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줄을 치는 거 보이시지요? 어. 그래도 사람들이 막 이 한쪽 발을 넣어갖고 이거 자기네 그 저거 한다고 많이 찍어 갔어요. 막, 막, 막 풀이 막 죽었어요. 이렇게. 사진사들이 많이 와서 매달려 있습니다. 빨간 것도 있고 뭐 약간 핀 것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이 꽃말은 순결, 변함 없는 사랑,
또 백합입니다. 백합이 여러 종류가 지금 피습니다.
꽃과 뿌리를 사용합니다. 꽃은 향수도 만들고 뿌리는 식용이 가능하고
이 꽃말은 순결, 그리고 영원한 사랑.
버릴 게 없는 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